이월 사일 입춘인데요. 올해 주말농장 시작하려고 이제 준비차 왔어요. 비닐 이런 것들 걷어내고 고추대 뽑아내고 그 다음에 쪽파, 대파 심어놓은 것들 어떤가 지금 보면서 이제 너무 추워서 못 왔는데 어, 오늘 봄 날씨처럼 따뜻해요. 입춘이라서 그런지 되게 따뜻해요. 오늘 비닐 제거하고 올해는 주-, 주말농장 컨셉을 작년에 이렇게 고추 농사를 어, 주, 주요 작물로 생각했었는데 올해는 저희 맷돌호박 해보려고 해요. 여기다 쫙 해서 맷돌호박을 어떻게 농사 짓는지, 어, 보여드릴게요. 오늘 이거 비닐 제거하고 농사 준비합니다.